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메리츠증권 도곡금융센터 이권희 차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이권희 차장이 꼽은 상승 전망 섹터는 휴대폰 부품주입니다. 화웨이 제재 반사 이익이라고 코멘트해 주셨습니다. 자, 화웨이 제재라고 하는 것은 이제 미국이 화웨이에 대한 제재, 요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뭐 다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들으셔가지고 다들 아실 텐데 화웨이는 뭐 미국 정부의 제재를 좀 굉장히 심하게 받고 있죠.
네. 네.
한마디로 화웨이는 미술, 미국 기술을 이용한 어떤 부품도 쓰지 말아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제 삼성과 애플의 시장 점유율이 이제 반사 휴대폰 쪽에서는 반사 이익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일단 삼성과 화웨이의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을 보면 일단 지금 삼성은 좀 올라가고 있는 편이고 화웨이는 지금 다시 떨어지고 있다, 떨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여전히 삼성과 이제 화웨이의 격차가 좁혀지고 있다 다시 벌어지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화웨이가 이천이십일 년 이제 미국 정부 제재로 판매량이 한 일억대, 전 세계적으로 일억대를 하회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중국 외 글로벌 시장에서도 여전히 삼성전자라든지 애플에게 밀리면서 실은 좀 중국 내 기업으로 이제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웨이가 스마트폰 판매량에서 중국 외 비중이 그럼 얼마나 되냐 봤을 때 총 판매량의 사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는 이제 중국 바깥에서 팔고 있었는데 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결국에는 그럼 삼성과 애플이 나눠 가지는 경향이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음. 네.
최근에 그래서 삼성과 애플이 지금 전략 중에 보면 중저가 폰 관련돼서 굉장히 좀 공격적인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것도 어 약간 같은 맥락이다. 지금 뭐 대놓고 화웨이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속으로는 좀 내심 좀 휴대폰 사업부라든지 이런 쪽에서는 좀 웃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화웨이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 전망을 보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계속 줄어드는 모습이고, 그다음에 글로벌 스마트폰 이제 시장 점유율을 보시더라도 화웨이가 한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조금은 좀 더 빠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천이십 년 그 삼 분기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출하량은 되게 급반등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에스 이십이 좀 부진했지만 뭐 노트라든지 지금 Z 플립 투라든지 뭐 뭐 폴더 투 이런 것들 굉장히 지금 계속 출시가 되고 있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중저가 모델, 이제 인도라든지 중국 시장을 공략하기 위한 중저가 모델들을 또 잘 출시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일단 뭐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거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부품 협력사들, 이제 value chain, supply chain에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공급 물량을 좀 높여달라는 삼성전자의 요청이 계속 쇄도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삼 분기에 이제 시장이 급증하는 반면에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사 분기에 주로 이제 수요 급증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뭐 다음 달에 이제 애플 아이폰 십이가 이제 공개가 되죠. 이제 얼마 전에는 이제 에스이 모델인 중저가 폰이 한번 나왔었고, 지금 이제 뭐 고가 폰인 뭐 아이폰 십이가 시월 달에 이제 공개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물론 이제 출시를 한 달 정도 미루긴 했지만 공개 행사를 우리나라 국내 같은 경우는 한 십이월 정도에 이제 보급될 예정인데 관련해서 또 애플 관련 서플, 서플라이 체인도 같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국내 이제 한국의 아이티 기업들이 대다수 이제 이런 그 부품사들이 화웨이라든지 화웨이 제재를 통해서 애플과 삼성의 출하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다는 부분에서는 조금 더 고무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전자 지금 부품 수요 전망이 계속 올라오고 있고 여전히 지금 뭐 아이폰도 신모델 출시하는데 이번에 이제 어제 뉴스를 보면 어 팔천만 대 정도를 지금 어 좀 출하하겠다, 뭐 생산하겠다라고 지금 주문이 들어왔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그게 많아진 건 아니지만 기존에 판매된 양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는 애플 입장에서도 뭐 계속 꾸준히 공격적으로 잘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최근에 삼성전자 서플라이 체인들 이제 종목들이 좀 있고요. 그다음에 애플 서플라이 체인 종목들이 있는데 뭐 애플의 수혜주는 도대체 뭐냐라고 이제 다들 많이 물어보시죠. 물어보는데 대부분 이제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건 엘지 이노텍을 제일 먼저 꼽고요.
네.
그 외에 이제 뭐 에프피씨 업체인 뭐 비에이치, 그 다음에 아이티엠 반도체라고 해서 이제 아이팟에 들어가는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카메라 관련돼서는 파트론, 엠씨넥스 뭐 이런 종목이 있고 인탑스라든지 삼성전기까지. 뭐 그래서 물론 종목이 더 많이 있지만 요 주요 종목들 요 안에서의 좀 음, 초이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글로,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 애플, 화웨이 이 삼두마차가 경쟁을 치열하게 벌여왔는데 일단 미국 정부가 화웨이에 대해서 제재를 하겠다고 나서고 있고 점점 더 그 강도가 세지고 있는 걸 감안했을 때 어, 삼성과 애플이 반사적으로 이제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서 휴대폰 부품주도 어, 동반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해야 할 섹터, 하락이 예상되는 섹터는 어떤 업종인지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이권희 차장이 꼽은 피해야 할 섹터는 화장품주입니다. 빨라지는 브랜드 양극화라고 어, 코멘트해 주셨는데요. 자, 브랜드 양극화라는 말씀은 그러면 어떤 브랜드는 좀 괜찮고 어떤 브랜드는 좀 안 좋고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일단은 뭐 국내 브랜드는 안 좋고 해외 브랜드는 좋다.
아, 아 국내에서 좀 좋은 종목이 있으면 괜찮았을 텐데 국내는 안 좋고 해외는 좋다 이런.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예전에 제가 화장품주가 오이엠 쪽으로 해서 괜찮다라고 해서 코스맥스를 한번 추천한 적이 있었는데, 뭐 그 뒤로 실적은 잘 나와서 이제 주가는 좋았습니다만, 결국엔 대다수의 이제 아모레퍼시픽이라든지 엘지생건이라든지 뭐 나머지 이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를 살펴보면 결국에 이제 이 분기 이후에 글로벌 럭셔리 업체들, 이제 로레알과 에스티로더라고 이제 다들 뭐 여성분들은 잘 아실 텐데, 이런 업체들이 지금 P는 낮추고 한마디로 가격은 낮추고 Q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공급량을 늘리고 있는데, 그래서 중국 시장 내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업체들이 단순히 그냥 기존 모델이 아니라 중소형 벤처, 이제 화장품 벤처 기업들의 좋은 모델들을 채용해서 주로 이제 어, 가심비라고 그러죠.
음. 네.
가심비를 높, 높는, 높은 상품들을 좀 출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유월 이후 에스, 로레알과 에스티로더 연간 실적 추정치는 계속 상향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글로벌 그 매니저들에 의해서 상향되고 있고요.
네.
반면에 이제 엘지생건이라든지 엘지생활건강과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실적이 계속 하향 조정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안 좋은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국내 화장품업 브랜드 중에 이제 중국 내에서 이제 입지가 뚜렷한, 물론 이제 엘지생활건강이라든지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뚜렷한 브랜드가 있지만, 이제 여전히 판매, 아모레퍼시픽 같은 경우는 판매 방식 이런 것들에 대해 문제가 좀 있었고, 엘지생건도 이제 그것들을 약간 조금씩 뺏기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면세점이 부진하는 게 계속 지금 장기화되고 있죠. 물론 이제 일부 따이공들에 의해서 우리나라 면세점 물품이 팔리곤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브랜드가 양극화되고, 이 양극화라는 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제 글로벌 브랜드랑 우리 브랜드가 약간 좀 벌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삼 분기 실적도 부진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서 당분간은 이쪽 업종은 좀 관망하는 게 맞지 않나 싶고요. 굳이 이제 화장품 업을 좀 관련돼서 좀 투자를 해보시겠다라고 하면 그나마 괜찮은 데는 중국에 진출되어 있고 중국 기업, 중국이 이제 자체 브랜드를 많이 오이엠을 받고 있는 오이엠, 오디엠 전문 업체인 코스맥스라든지 한국콜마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존에 이제 브랜드를 갖고 있는 엘지생건이라든지 아모레퍼시픽, 아모레지, 애경산업, 네오팜 이런 종목들은 조금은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시진핑 방한 이슈 때문에 또 화장품주가 조금 들썩했던 부분도 있었는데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기대하기 어렵습니까?
음. 시진핑 방한 이슈가 있어서 일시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지만 그때는 사실은 매도 찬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아,
아직까지는 숫자가 올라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숫자가 좀 돌아서는 모습을 좀 보고 그런 전망이 좀 나올 때 들어가셔도 늦지 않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자, 화장품 섹터에서는 글로벌 업체들이 지금 선전하고 있고 국내 업체들은 대체로 조금 부진한 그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나마 어, 오이엠이나 오디엠 사업에서 좀 선전하고 있는 코스맥스나 한국콜마는 어, 중국 쪽에서 조금 기대해 볼 만한 게 있는데 나머지 대부분의 우리나라 화장품 종목들은 그렇게 지금 조금 좋지 않은 상황, 좀 관망세가 필요한 그런 어, 상태다라고 어, 평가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오늘의 공략 종목 어떤 종목인지 궁금한데요.
일단 오늘 뭐 휴대폰 부품주 중에 그나마 좀 좋아 보이는, 예, 또 그 성장 모델을 두 개를 갖고 있는 회사죠. 그래서 엠씨넥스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일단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이라든지 애플에서 중저가 폰을 좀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출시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주로 이제 신흥국들 진출하기 위해서 좀 많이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중저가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라는, 그러니까 액추에이터 이게 좀 뭐 말이 좀 어려운데, 한마디로 카메라 찍을 때 손 떨림 방지, 뭐, 예, 약간 떨려도 잘 찍히지 않습니까?
네. 음.
예, 그런 것들을 해주는 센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을 계속 지금 증, 어, 물량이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예.
엠씨넥스가 예전부터 주목받았던 것 중에 하나가 자동차 전장 부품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동차에 지금 카메라들이 많이 들어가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후진을 하거나 뭐 이렇게 할 때 보면 뒤에가 보이죠.
네.
뭐 보이고, 그 다음에 surround view라든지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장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자동차가 이제 전자제품화 되면서 점점 안전을 위해서 이제 카메라들이 많이 설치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자동차용 그 카메라가 굉장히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삼성향 물량도 지금 굉장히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삼성에서 좀 요청을 많이 하고 있다.
그렇죠.
한마디로 생산량을 더 늘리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큐가 증가한다는 거는 단가도, 단가는 조금 낮아질 수 있지만 사실은 마진율이 높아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생산하게 되면 오히려 더 마진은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 주가를 보면 오랫동안 이제 차트상으로 한번 좀 보여주시면, 예, 오랫동안 이제 주봉을 제가 보여드린, 보인 건데, 보여드린 건데, 장, 뭐 이천이십 년 이월 고점 이후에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지루하게 옆으로 좀 붙이는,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긴 했지만, 아직은 그닥 크게 상승한 폭이 요즘에 올라간 주식들에 비하면 뭐 그닥 크지 않은 모습이죠.
예. 네. 음. 그렇군요.
예, 일봉도 보면 최근에 좀 많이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정도 매수가, 오늘 아마 장이 좀 많이 밀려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고, 뭐 다음 주 초까지도 조금 영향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럴 때 오히려 기회를 삼아서 조금 매수해 놓으시, 뭐 일부 편입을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는 전고점 부근인 한 사만 원 정도로 뭐 설정을 하시고, 손절가는 한 삼만 이천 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오늘 삼만 이천 원 밑에서 시작한다라고 하면 사실은 더 매수할 기회가 될 것 같고, 그때는 오히려 좀 손절가를 좀 낮춰서 삼만 원 정도로 수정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 예. 음. 아. 네, 그렇군요. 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카메라용 센서 부품, 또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장 부품, 성장축 두 개를 갖고 있는 엠씨넥스를 오늘의 공, 핵심 공략주로 추천해 주셨습니다. 자, 상승이 예상되는 업종은 휴대폰 부품주, 또 하락이 예상되는 업종은 화장품 섹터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는 투자 정보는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네, 이권희 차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